잘 뵙겠습니다.
소리 들리는지 한번 해볼까?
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랜만입니다.
예, 크레이지11이 지금 서울에 왔어요.
반갑습니다.
예, 예.
반갑습니다. 야, 우와.
빨리 소개부터 해주셔야죠.
저 에어컨 꺼라. 시끄럽다. 저기 크레이지11에서 아시죠? 축구화 리뷰를 뭐 솔직히 하는 채널은 많지만 저희를 제외하고는 제일 잘하는 팀이죠.
아유. <laughs>
<laughs> 그래.
진심입니까? 진심이죠? <laughs> 만나서 반갑습니다.
여기 있는 예, 여기 있는 우리 후님이 모처럼 저 멀리 지방에서 오늘 또 시간을 내서
아, 예, 반갑습니다.
네, 지방 사람이 서울에 오느라 힘들었습니다.
왔어요.
올림픽대로가 얼마나 막히.
올림픽대로가 막힐 것 같습니다. 마포대교는 무너졌냐?
저희가 오늘 이렇게 지금 봉커님을 찾아뵌 이유는 뒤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축구화의 또 진정한 고수, 진짜 고수를 저희가 찾아왔습니다. 저희는 그 축구화 풋살화를 나름 전문적으로 리뷰하는 채널이다 보니까 봉커님이 저는 진짜 딱 저희와 이 결이 좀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라서 저희가 이렇게 서울까지 부산에서 이렇게 올라오게 됐습니다.
하여간 축하드립니다. 예, 서울에서.
예, 너무 또 유쾌하게 저희를 또 이렇게 초대해 주셔가지고, 예.
예. 아, 뭐 저는 기본적으로 국내 업체분들뿐만 아니라 국내 브랜드 이런 분들이 다 잘 되기를 바라는 사람이어서 옛날부터 저희는 이런 채널의 시청자뿐만 아니라 다른 업체들과 합방, 아니 다른 유튜버들, 예를 들면 장비빨이나 뭐 올댓이나 그런 것과 이렇게 같은 자리에 만들어서 축구 관련된 얘기를 하고 하는 걸 좋아해요. 그러니까 뭐 언제든지 환영이죠. 이런 얘기를 하고 주고받고 하는 거. 축구 얘기는 항상 즐거워요.
와,
장비 얘기든 아니면 경기 얘기든.
너무 좋습니다.
크레이지11 분들은 봉커님 실제로 처음 보시는 거잖아요.
아, 맞죠,
좀
그렇죠.
맞죠.
첫인상이 어떠셨어요?
더럽죠?
화면 똑같습니다.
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 생각했던 것과 같습니다.
네.
네.
예, 그냥
아, 어떻게 생각하셨는지 좀 궁금하긴 해요.
솔직하게 오늘 한 3시간 듣고 가겠다.
네, 솔직하게. <laughs>
<laughs>
그렇죠. 이게 이미지인 거야, 이게 이미지인 거야.
아, 요새 축구화 뭐가 제일 잘 팔리나요? 물어보네, 인준이.
아,
나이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프로 TF가 워낙 인기가 많아가지고 베이퍼 프로 TF.
머큐리얼 베이퍼 프로.
예, 베이퍼 프로 TF는 정말 넘사벽입니다. 이게 없어서 못 팔지.
아, 그래요?
일주일 안에 거의 가지고 있던 수량이 거의 다 나갈 정도로 정말 많이 나갑니다.
와, 그 정도예요?
예. 축구 리뷰 하시는 분들 혹시 많이 보셨나요?
아니요, 못 봤어요. 아무도 못 봤어요. 실제로 예를 들면 뭐 장비빨이 있다, 올댓부츠가 있다. 올댓부츠는 옛날에 류청이라는 기자가 이제 지금은 에디터라는 이름을 쓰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 친구가 네이버에 이제 그 글을 쓴다는 거는 알고는 있었어요. 그리고 사실 뭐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 리뷰 자체를 저는 할 생각이 없었었어요. 제가 할 수 있는 비주얼이 전혀 아니어서 이 친구가
아,
제가 꼬셨습니다. 여러분들은 저 때문에 많은 혜택을 보고 계시는 거예요.
하자고 해놓고, 예, 이 친구가 축구화 리뷰 같은 거를 좀 하는 게 재밌지 않겠냐 해서 그럼 네가 해라. 네가 커야지. 뭐 내처럼 나이가 내일 모레 환갑인 사람이 머리 다 벗겨지고 이런 사람이 하면 뭐하냐.
이제 이 친구는 시작을 할 때 우리가 유튜브를 지방에 가서 가야 되는 상황이 돼서 이제 못하게 됐고, 채널을 일단 만들어 놨으니까 그래도 뭐 한번 해보자 하고 이제 취미 삼아 이렇게 이제 방송을 하긴 하죠.
네.
근데 하다 보니까 이제 재미도 있고 우리나라의 리뷰가 좀 잘못된 부분들도 있고, 그러니까 우리도 리뷰를 하려고 그러면 다른 사람들 어떻게 하는지 찾아봐야 되잖아요.
네.
찾아보는데 죄송한데 크레이지11을 찾아본 적이 없어요. 장비빨하고 올댓이 워낙 유명해가지고 그거를 봤는데, 그래서 크레이지11은 욕을 안 하는 거예요.
아, 이거
<laughs> 왜냐하면 아니 크레이지11 욕할 게 없더라고.
대놓고 무슨 그런 말을 해요, 대놓고. 아, 이게 칭찬으로 들어야 돼.
아니 칭찬이야, 칭찬.
아니, 몰라도 칭찬인 거지?
예. 파는 사람 입장에서 그 정도로 리뷰를 하면 괜찮아요. 근데 문제는 뭐냐면 과도한 협찬을 요구하거나 하면서 리뷰의 깊이도 없이 그냥 상품을 소개하는 수준으로 가는 경우, 그건 아니라고 봤었어요. 저희가 리뷰를 할 때 예를 들면 협찬을 받는 경우는 없거든요. 뭐 예를 들면 제가 개인적으로 사거나 아니면 빌려와서 리뷰를 하고, 근데 사실은 우리가 카프에서 많이 빌려오는데 제품 리뷰 안 좋게 해서 하고 돌려주거든요. 그럼 되게 불편할 거 아니에요, 거기. 근데도 이해를 해주세요. 제가 보기에는 그런 게 필요하다고 보거든요.
오늘 또 이렇게 또 찾아뵙게 된 게 봉커님의 리뷰를 사실 저는 많이 봤거든요.
예.
네. 보기 어렵죠. 너무 길어서 영상이.
그러니까 이렇게 계속 이렇게 봤습니다.
그렇죠.
아, 너무 솔직해서 좋다.
<laughs> 네.
예.
솔직해서 좋다.
근데 뭐 <laughs> 축구화나 풋살화 리뷰를 하면은 혹시 뭐 이런 점은 좀 뭐 추가가 되면 좋겠다.
야, 방송 꺼. <laughs> 네.
혹시 그런 게 있으세요?
아니요. 그러니까 이게 정말 다른 게요. 판매를 하는 회사들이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은 확실히 그 판매 목적, 그걸 벗어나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제품의 그 장점을 극대화시키는 게 하셔야 되는 의무이긴 해요.
퓨처 4.1 TT를 한번 까보겠습니다. 이걸 왜 까야 되냐면
그 회사 소속이시니까 당연히. 그거가 잘못됐다고 생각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.
신기가 너무 불편하네요.
자본주의 사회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봐요.
로우가 좀 더 괜찮아 보입니다. 감사합니다.
저희는 취미생활을 하는 건데 실착을 할 수가 없는 부분이 첫 번째가 있고, 제약이. 그 다음에 무한대로 축구화를 우리가 다 테스트 해볼 수 있질 않아요. 다 살 수가 없으니까. 다만 제가 하는 거는 뭐냐면, 이제 다른 분들은 제품을 가지고 브랜드에서 전해주는 내용을 가지고 어쨌든 그걸 기본으로 해서 그게 맞다는 전제하에서 리뷰를 하시잖아요. 뭐 나의 그 그립성이 뛰어나니 볼 컨트롤이 잘 돼 이러면 그거에 대해서 그게 잘못됐을 거나 아니 안 맞을 거라는 생각을 안 하시잖아요, 리뷰할 때는. 그리고 내 발에 어느 정도 맞는지를 가지고 테스트를 해보실 거라고요. 저는 그렇지가 않아요. 저는 브랜드라든지 이런 네임밸류나 그런 거에 대한 전제가 아예 없어요. 어떤 제품이든지 딱 오면 그 제품의 구조, 소재적 특징, 제품의 특징. 그러니까 제가 의외로 축구화를 잘 모르는 게 머큐리얼 뭐의 몇 년도 버전이 테이진사 가죽이 썼는지 안 썼는지 몰라요. 왜냐하면 중요치가 않거든. 그 다음에 프레데터를 사더라도 프레데터 첫 번째 94 모델이 나왔을 때 그 제품의 컨셉이 뭔지는 분명히 알았기 때문에 그 이후에 어떤 resale이 나오고 뭐 앱솔루트가 나오고 뭐 X가 나와도 그냥 프레데터인 거예요.
그러면 거기에가 캥거루 가죽이 사용됐다, 인조 가죽이 사용됐다, 고무돌기가 어떻게 됐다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이 제품이 갖고 있는 기본 컨셉이 뭔지는 알고 그걸 가지고 그냥 제가 보는 거예요. 얘네들이 축구화를 만들 때 그 컨셉이 정확히 반영이 돼서 그게 실감이 될 수 있느냐 없느냐를 전 체크를 해요. 실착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모든 제품을 다. 이쪽에서 아까 뭐 동의하는 부분 동의하지 않는 부분이 있다고 얘기를 하는, 동의하지 못하는 부분과 그런 부분이 그런 데서 갈려요. 또 중요한 게 뭐냐, 축구화의 모양은 하나지만 그 모양에 들어가는 발은 인종적이다. 국가를 예를 들면 인종으로 나눈다 그러면 우린 전 세계 인종이 한 200종, 300, 뭐 500종 정도의 인종이 있다. 그 발모양이 다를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축구화는 기본적으로 어떤 사람이 신을 때 그게 잘 맞는 사람이 있고 안 맞는 사람이 있을 수밖에 없죠. 우리가 좋다고 하더라도 다른 사람들은 아, 그 별론데 할 수도 있고, 내가 별로야 이건 축구화 하지 마세요 해도 어떤 사람들은 난 좋기만 한데 그게 극명하게 갈리는.
그래서 요즘 리뷰하시는 분들이 그런 거를 사실 좀 객관화하기 위해서 볼이라든지 길이를 측정하고 outsole 또 보면서 또 길이랑 볼 측정해서 그냥 이 길이니까는 딱 이 넓이니까는 저는 이게 맞다라고 얘기하시는 분이 좀 계시더라고요.
예. 예. 그렇죠.
그게 어떻게 보면 또 제일 정확하다고 또 표현할 수 있어요.
저는 그것도 반대예요. 왜냐하면 신발은 기본적으로 사용 습관이 있어서 어떤 사람은 운동화인 경우에 5mm 크게 신거나, 저 같은 경우 이제 그렇게 운동화는 5mm 크게 가고 축구화는 무조건 딱 맞게 신거든요. 발 길이와 발볼을 측정하는 게 의미가 없는 게 제품들마다 거의 비슷한 구조와 비주얼의 라스트의 형태를 갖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실제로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요. 제 경우에 예를 들면 발볼을 맞추기 위해서 길이를 희생하진 않거든요. 그럼 그 축구화는 안 사요. 왜냐, 안 맞는 축구화니까.
네.
리뷰를 보면서 이제 제가 느꼈던 게 뭐냐면 5mm 다운하세요, 5mm up 하세요 하는 얘기가 저한테는 수용할 수 없는 거죠.
저희가 가장 많이 하는 말.
그죠? 예.
특히나 요즘은 up 하라는 제품이 훨씬 많아요.
그러니까 이게 판매자들 어쩔 수 없는.
근데 이게 저도 공감하는 게, 저는 나이키에서 이제 축구화를 팔아왔잖아요.
예.
네.
그러니까 이쪽에 크레이지11 분들의 말을 공감한 게 뭐냐면, 이거에 대한 이제 인식이라는 게 파는 쪽에서 형성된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소비자들 사이에서 본인들이 생각하기에 내가 신던 보통의 사이즈에서 이게 작게 나왔으면 정 사이즈보다 작게 나왔다라는 그거를 소비자들이 전부 다 그 개념을 공유하고 있어요.
예.
그래서 <laughs> 말씀하셨던 것처럼 판매자도 사실 그 많은 소비자들을 이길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그 멘트가 자연스럽게 나가게 돼요.
그러니까 네가 거기 사기친 거잖아.
내가 사기쳤다고? 아니지.
네가 팔 때 사기쳤.
아니지. 사기가 아니라 정당하게 고객님이 원하는 니즈를 이렇게 들어드린 거지.
아, 그래?
아, 본인도 물건을 팔면서 꼭 그렇게 이야기한다. <laughs> 저희가 이해하는 부분이에요.
저는 정사이즈를 이해할 수 없어요. 왜냐하면 정사이즈라는 건 전 세계 어디에서도 존재하지 않아요.
네.
스탠다드 사이즈라는 게.
너무 좋습니다.
예.
네.